네, 마르코 복음도 두 장밖에 안 남았네요. 오늘과 다음 주 하고 나면은 다음 주 이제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오늘은 수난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하고 나면은 한 주간 쉬고 그리고 루카복음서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수난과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마르코 복음에서 14장과 15장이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 굉장히 디테일하고 상당한 분량을 할애해서 묘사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이고 또 그만큼 하늘나라의 신비에 관해서 중요한 메시지, 우리가 알아들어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곳에 초점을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난, 그러면서 수난 묵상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힘들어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예수님의 고통에 그냥 이렇게 함께 머무르면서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늘 힘든 것이고 또 우리가 인성이, 우리들의 인간성이 그런 고통과 수난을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편하지 않은 것이죠. 이 안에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안에 묻어있는 이야기들은 시기와 질투, 미움, 억지가 들어가고 거짓이 들어가고 또 편법과 정치적인 그런 이런 것들이 막 섞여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딱히 돌아가셔야 될, 죽어야 될 그런 이유가 없는데 죽음을 당하시는 그 고통스럽게 죽음을 당하시는 그 장면들이 두 개의 장에 걸쳐서 아주 디테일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 뭘 던지려고 하는가? 하느님 나라에 관해서, 우리 신앙에 관해서 뭘 얘기하고 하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추기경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좀 난센스한 그 장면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앞에서.
그런 이 정말 의미가 없는 난센스하고 이런 것들, 도대체 의미를 부여할 수 없는, 납득이 안 가고 또 상실밖에 안 되는 것, 또 그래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들이 일어나고, 또 그럴 수가 없는 것들이 일어나고, 또 바라지 않는 것들이 일어나는 그 상황 속에 예수님이 이렇게 거쳐 지나가시는 것이다. 예, 이런 것이죠. 요 자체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예요. 우리가 그러면서 이제 추기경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납득이 되는 수난이 있고 우리에게도 이해가 안 되는 수난이 있는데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 것은 이해가 안 되는 수난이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우리 그냥 여러분들이 공동체 안에서 뭐 이런 것이죠. 뭐 내가 이 봉사를 하는데 사람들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예상되어지는 이런 고통과 오해와 미움과 시기와 질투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수난들이고 각오가 되어 계시잖아. 그런데 예수님이 겪으셨던 수난과 죽음의 이 이야기들을 그 장면 장면 디테일하게 성서가 그리고 있는, 꼭 마르코 복음뿐만이 아니라 다른 복음들도 굉장히 세세하게 그리고 있는 거는 정말 그 이해가 안 되는 난센스한 이 상황들이 묘사되어져 있는 것이죠. 아주 자세하게. 그러면서 그 자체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맞닥뜨리게 되는 그 난센스한 의미가 없어 보이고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것들에게 의미를 주시기 위해서, 그 안에서 우리 각자를 만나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상황을 다 받아들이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복음이다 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우리가 겪고 있는 이 2000년 전 예수님의 그 수난 이야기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난센스한, 있을 수가 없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이해할 수 없는 시기와 질투와 이 모든 인간이 뿜어내고 있는 그 네거티브한 그 상황에 처한 우리 각자를 그 상황 상황에서 우리를 깊이 만나시기 위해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대부분은 침묵으로 받아들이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우리들의 이야기다. 그래서 나머지는 뭐 이렇게 제가 뭐 이런 것이 있는데, 좌우간 그 이야기가 핵심을 이루고, 그러면서 이 묵상의 그 핵심, 한마디로 이 예수님 수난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우리가 이제 미사 때도 그렇게 읽잖아요. 원하시던 수난이 다가오자, 만찬이 다가오자, 그 원하셨다, 당신이 원했기 때문이다라는 이것이 무슨 뜻인지를 우리가 알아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당신께서 원하셨다. 그 원하셨다는 것은 성서적으로 여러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베타니아에서 여인이 도유를 할 때 이 여자는 자기가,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내 장래를 위해서 미리 내 몸에 향유를 바른 것이다. 하느님의 신비, 그 자기 비하의 죽음의 길을 향해 가시면서 의식적으로 받아들이시는 이 예수님의 그 마음이에요. 그리고 만찬 중에, 제자들과 하는 만찬 중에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시고 그 길을 의식적으로 가시는 거예요. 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유들이에요. 정말로 난센스하고 일어나면 안 되고 일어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바라지도 않고 그럴 수가 없는 그런, 그래서도 안 되는 이런 모든 인간의 삶 안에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그 처지에 처한 모든 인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당신의 아들의 그 십자가에서 죽음, 수난과 죽음이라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다. 그리고 겟세마니 동산에서도 제가 원하는 것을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는 것을 하십시오라고 하시면서 의식적으로 받아들이신다. 당신께서 원하셨던 것, 그 의미가 무엇이냐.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경우에 무의미한 것들, 일어나서도 안 되는 일들 앞에서 좌절하고 분노하고 실망하고 떠나가고 심지어는 신앙도 잃어버린다. 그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께서 원하셨던 이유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의미를 주시기 위해서, 당신들이 겪고 있는 그 사건들이 무의미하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깊숙이 만나고 싶으셨기 때문에 당신을 온전히 인간들의 그 사악함에 당신을 다 맡기셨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고통들, 의미가 없는 것들을 안에서 의미를 이렇게 발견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하시는데 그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마르코 복음서에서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이렇게 이 말씀 안에는 극단적인 그 버림이죠. 제 경상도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서 죄송한데, 이 극단적인 버림의 체험이고 우리가 겪는 체험이에요. 우리가 그런 정말 극단적인 어떤 체험들이 있겠죠. 근데 예수님의 이 체험만큼 깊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그러면서도 그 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하느님 아버지께 맡기시는 무한한 신뢰가 이 말 안에 같이 녹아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최후의 순간까지 하느님 아버지를 찾는 모습이, 그것이 우리 인간 모두를 대신한 우리 신앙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갖다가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하고 싶은 기도는 이겁니다. 추기경님께서 제안하신 거죠. 이 두 장에 걸쳐서 14장과 15장에 걸쳐서 장면들이 있는 거예요. 장면들 하나하나씩 한 폭의 그림을, 한 폭씩의 그림을 감상하듯이 이제 그 복음의 씨앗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비, 하느님 나라의 신비가 각각 상이한 모습으로 각각 다른 사람들에게 제시되는 것이잖아요. 유다스에게도 제시되고, 그다음에 경비병들한테도 제시되고, 최고의회 의원들한테도 예수님께서 그 하느님의 신비가 그들 앞에 있는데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다 다른 거예요. 다 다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땅에 길바닥에 떨어진 씨앗, 가시덤불 속에 떨어진 씨앗, 뭐 돌밭에 떨어진 씨앗 이렇게 있듯이 우리가 그렇게 씨앗들이 그런 비유를 통해서 드러났다면은 예수님의 수난의 그 과정 안에서 구체적인 인간의 그 모습들 14개의 우리가 14초 기도는 아니지만 14개의 상황 안에 제가 나눠드린 기도 자료 안에 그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추기경께서 제안하시는 거죠. 그 상황들을 한 폭 한 폭씩 이렇게 묵상하고 관상하면서 이 사람들 앞에 하나님 나라이신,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제시되어졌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서 인간이 어떻게 그것을 거절하는지를 묵상하면서 우리 삶 속에서 내가 이 복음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그냥 14개의 이렇게 이런 한 폭 그림들을 이렇게 다 기도 자료 안에 적었습니다. 그래서 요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글쎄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좋고 뭐 이렇게 좀 마음이 끌리는 그 구절 앞에서 다 마르코복음 14장과 15장에 나오는 이야기들이에요. 예수님과 유다 앞에, 그러니까 유다스에게 예수님이 서셨는데 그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셨고 또 유다스가 예수님을 어떻게 거절하고 어떻게 대하는지를 깊이 관상하라. 또는 경비병들도 있어요. 그 경비병들 모습 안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을 거절하는 모습들이 있는데 그것이 우리의 일상 안에서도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바랍바와 군중들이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 그들 안에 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정말 우리에게 늘 다른 모습으로 주어지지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인간 군상들의 모습들이 이런저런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 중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고르셔가지고 마음에 다가오는 부분들을 고르셔서 묵상하셔서 다음 주에 이렇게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세 분이 이렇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두 명으로 제가 이 기도 자료를 이렇게 묶어서 내놨다고 해서 두 명이 하라는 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분이 이렇게 각각 본인들이 기도하시고 묵상하셨던 것들, 이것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예, 좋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당신의 수난 안에서 저희들이 하나님 나라를 더 깊이 알아듣고 저희들의 신앙의 길을 더 깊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